나 왜 죽었어?
못하니까.
어? 너무해.
팩트.
이 여성부라면 받아줄 수 있어.
미친, 여성부가 없어서 문제지.
여성부 여성들을 위한 택배함 만들었잖아.
개또라이야 진짜. 여성부 없어져야 돼 진짜. 너무 생각이 없는 것 같아.
이리와.
여자들이 봐도 생각이 없다고 하는 부분들이 있어 진짜.
진짜 솔직히 시- 너무 심각해. <laughs>
봐봐, 여자인 하리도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자가 봐도. 그것도 있어요. 남자가 여자 화장실 살짝 넘어가도 벌금이라는데 여자가 <laughs> 넘어오면 아무것도 없으면서 와 존나 웃긴다.
제가 어디서 봤는데, 남자는 여자가 남자를 만졌을 때 어딜 만지든 올프리, 예, 만져도 상관이 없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다고 하는데, 여자는 물론 이제 가리는 부분이 있겠죠.
조항.
근데 아무리 그런다고는 해도 여자가 예를 들어 뭐 지하철, 버스 안에서 남자 몸을 존나 더듬어 봐봐. 사람들이 아무런 생각을 안 한다고. 그냥 뭐야? 뭐지? 저 여자 뭐지? 저런 건가? 그냥 이러고 끝나. 근데 여, 남자가 하면 바로 신고합니다. 바로 신고야.
아 진짜?
그냥 그 자리에서 수갑 찹니다. 바로. 뭐 여성 남성 토론이야 이거.
아 근데 실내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남녀공학이었거든요. 근데 반은 남자 반 여자 반 따로 이런 식으로 있었던 학교였어요. 근데 그 반에서 이제 여름방학이 돼가지고 이제 뭐 남자들 제 기가 기계과였거든요. 그래갖고 그 용접을 배우라고 해가지고 공짜로 비-, 알려준다고 용접을 배우라 해가지고 여름방학 때 다녔었는데, 그게 다니면서 그, 그게 있어요. 방학 기간 동안 하루하루 번호 순대로 학교 청소하는 그게 있어요. 근데 제가 그 용접을 배우러 간 날짜에 그 걸린, 걸린 거예요. 그 청소가. 그래갖고 청소를 하러 갔는데 선생이 그러는 거야. 여자 화장실 제가 쳐다보고 있었거든요. 나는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지. 뭐지? 여자 화장실을 청소하라는 건 아니겠지? 이런 생각을 존나 하고 있는데 갑자기 선생이 옆으로 지나가면서 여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도 청소해야지 그러면서 들어가래요. 예, 그래갖고 들어갔습니다.
아,
예, 그때까진 좋았어요. 환상이 있었으니까, 그때 어릴 때니까.
아 여자 화장실은 좋을 줄 알았어? 냄새도 안 날 줄 알았어?
환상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좋을 줄 알았어요. 근데 쓰레기통 문을 여는 순간 나 진짜 할 말과 내 멘탈이 날라갔어요.
와
진짜로. 내 친구는 옆에서 토했어요. 진짜로. 진짜 리얼 실화예요.
진짜 리얼로 진짜 털 그렇게 더럽게 안 쓴다고.
리얼 실화. 아니 그게 너는 그렇게 더럽게 안 쓰더라도 여러 사람들이 쓰다 보니까 그게 좀 그래 좀 있어요.
맞아. 근데 그런 애도 있어. 막 같은 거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나, 나 같은 경우는 꽁꽁 싸매서 버리는데 그거를 그대로 펼쳐놔서 버리는 애들 있어. 안 싸고 그냥 그대로.
아, 예, 죄송합니다. 친칠라님 죄송합니다. 밥 먹는데 더러운 얘기했다고 뭐라 하시네.
아!
어떻게 어떻게 밥 먹는데 조심하세요.
뉴스에서 보면 남자만 나쁜 놈으로 몰아요. 정작 수사는 아직 안 했는데. 맞아요. 남자, 그거 알아요. 뉴스 기사 이런 기사 떴어요. 옛날에 그 여자애들 단체로 남자 하나를 두고 이제 그 성폭력이라고 해야죠. 예, 성폭력을 했는데 크게 안 걸렸어요.
아, 근데 후임시킴.
뉴스에도 크게 이슈가 되지도 않았어요. 그래갖고 그 남자만 진짜 좆된 거예요.
이게 후임한테 일 시키는 거.
그렇게 될 경우에는요, 예를 들어 학교 생활로 생각을 해봐요. 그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자애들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 이렇게 해도 별 크게 다 크게 일이 없으니까 또 한 번 더 하자, 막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야.
뭐를 한 번 더 해?
그런 애들도 크게 당해야 돼, 진짜. 당해야 돼요. 남자들만 이렇게 쭈그려 앉아있을 순 없잖아, 진짜. 너무 심해요, 우리나라는.
남성복 만들어. 남성복 없냐?
성 나눠서 싸우는 게 의미가 없을 텐데. 그렇죠. 진짜 완전 옳은 말 한다, 셰드님. 맞아요. 성만 다를 뿐이지 솔직히 같은 사람인데 생각하고.
탐스러운 오빠의 엉덩이가 보여.
어이가 없네. 나, 맞아. 남대는, 남자는 늑대라고 하고, 진짜 여성분은 진짜 사라져야 할 기관 중에 하나예요.
남자가 탐스러운 엉덩이 이랬으면 이거는 거의 성희롱인데. <laughs>
그러니까 남자가 탐스러운 엉덩이라 그랬으면 성희롱이고, 여자가 탐스러운 엉덩이라 하면 그냥 지금 여러분들도 들은, 어? 듣고 있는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잖아. 아, 맞아. 뭐야, 성민이 엉덩이 탐스러운가? 이렇게 생각하잖아. 근데 내가 하리 엉덩이를 보고 와, 하리 엉덩이 존나 탐스럽고 텅, 어, 막 그러네 막 그러면은 뭐야, 성민이 변태예요? 막 이러잖아, 니들. 솔직히 그래 안 그래? 이거 진짜 개오바라고. 이거는 진짜 개오바야, 진짜 개오바야. 이거는 빼박. 진짜. 이거는 비하가 너무 심해, 진짜. 그리고 너무 차별 심해. 남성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진짜. 어, 진짜로. 와. 내가 봤을 때 우리나라 남성 여성 이 차이, 차별 이런 거는 예, 변하지 않을 것 같아요, 영원히. 엉덩이가 뭐라고 결국에는 그냥 똥 싸는 부위잖아.
아, 그, 진짜 아무런 생각 안 했. 내가 탐스러운 엉덩이라 했는데 아무 생각 안 하셨대, 진짜.
와, 대박이다, 진짜.
진짜 대박이다, 이거.
진짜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야. 이거는 여러분들 이 영상은 있죠, 따로 편집이 돼가지고 이 영상은 무조건 올라가야 돼요. 어디에? 국회에 올라가야 돼요. 이건 진짜 이건 개빼박이잖아, 이건 진짜. 남자가 얘기하면은 변태네 뭐네 막 이러면서 여자가 말하면 아무, 아니 진짜 개오바예요. 이거는 이 영상은 내가 편집한다. 열받았어 나. 이 영상은 편집할 거야 진짜. 이 영상은 편집 안하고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어요 방금 그거는.
나도 편집해야지, 그럼.